조지, 조질 수도 있겠다.
라고 진입할 거면 아예 그냥 시험 안 치는 게 낫다.
저는 약간 를 먼저 보고 진입을 했습니다.
그건 절대 하지 말아라.
그건 제가 봤을 때는 절대
그러면 무조건 장수할 것 같은.
어.
있습니까?
아니 일 차 시험 보기 전부터 세법학을 봤어요? 얼마나 세무사 시험이.
하다 보니까 하루도 안 쉬고 계속 공부했거든요. 과감하게 다 버렸죠.
지훈 쌤은요?
전 가져왔어요.
아, 그래요?
네.
저는 근데 타이핑 치는 거? 이것도 시간 아깝다고 생각해서
그래서 빨리 붙었구나.
음. 그럼 두 분은 최종 합격까지 빠르게 합격을 하셨으니까 빠르게 합격하셨던 비결, 나만의 비결이라고 한다면 어떤 게 있으세요?
근데 이게 막 저만의 노하우 이런 거는 없- 없는 것 같은데 무조건 붙어야겠다. 그런 강력한 마음가짐이 중요하다 생각하고, 만약에 아, 언젠가 붙겠지 라고 진입할 거면 아예 그냥 시험 안 치는 게 낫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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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도 약간 비슷한 게 빨리 열 달하고 치우자. 근육이든 뭐든.
그러니까 약간 mentality가 중요하다.
네, mentality 중요하고.
그러니까 사즉생으로 그냥 그런 마음으로 가야 된다.
네. 아, 그리고 뭐 약간 팁 같은 게 있는 게 저는 약간 동차 합격 수기를 먼저 보고 진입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뭐 구라든 뭐든 모르겠긴 한데 그 사람들 거 따라가자. 그래서 몇 개 저랑 비슷한 부류의 사람들, 인대 동차 합격한 사람들 거를 보고 종합해서 좀 따라가자.
음, 음, 음.
거기에 있던 게 인강 빨리 쳐내고 연습서 보는 거더라고요.
근데 어찌 보면 두 분들이 빨리 합격할 수 있었던 것 자체가 공부량이 몰입도 있게 많이 했다는 거의 방증이거든요. 근데 거기에는 아무래도 체력에 좀 좌우를 많이 했겠죠.
네, 그렇죠. 그래서 운동한 게 아예 쓸모없진 않았구나. 그렇게 치- 키워놓은 체력 때문에 한 일 차 전 삼 개월부터 이 차까지는 하루도 안 쉬고 계속 공부했거든요. 그래서 시험 당일날 빼고는.
그럼 반대로 체력이 그렇게 좋지 않은 수험생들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부분을 어떻게 공부를, 전략을 좀 다르게 설정하는 게 도움이 될까요? 두 분들은 또 두 분들의 세-, 세상이 아니어서.
체력이.
<laughs> 그러면 이제 좀 질문을 디테일하게 과목으로 좀 들어가 볼게요. 크게 봐서 회계학이 있고 세법학이 있잖아요. 일 차 시험 있잖아. 일 차 시험들 다 합격을 해야 되니까 그 공부 전략은 어떻게 설정하면 좋겠어요?
네. 근데 저는 어차피 이 차를 붙어야 세무사가 되는 거다 보니까.
그 사사팔팔이라는 전략 방법 있잖아.
네네.
그건 절대 하지 말아라.
그건 제가 봤을 때는 절대. 어차피 이 차 때는 그 팔십팔이 안 나오지 않습니다.
음.
아, 여기서 떨어지, 일 차에서 육육육육으로 가서 떨어지면 어차피 이 차가 더 떨어진다.
음.
그 마인드로 일 차는 저는 거의 포기하고 이 차 공부를 바로 매진했던 것 같습니다.
지훈쌤은 처음 공-, 초시할 때부터 연습서를 공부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 차를 염두에 두고 공부했어요? 아니면 일 차만 집중했어요?
저는 이 차 공부 바로 했어요.
그럼 지훈쌤도 동의하세요? 그러니까 그 흔히 얘기해서 회사에는 사십 점 맞고 재정학이랑 행소법, 상법 사십 맞자 이러면 안 된다.
예. 그러면 무조건 장수할 것 같은.
어, 장수의 지름길이죠. 그거는.
예.
그러니까 일 차 시험의 그 달달한 그 유혹 때문에 회계세법 베이스가 별로 없는 분들은 이제 사사팔팔 전략을 무조건 취하려고 하잖아요. 근데 그분들일수록 오히려 일 차 시험 한 번 더 본다는 마음으로라도 차분하게 해야 된다는 게 맞, 맞다.
네,
나도 그, 나 우리 때도 사사팔팔 전략은 최악의 공부 방법이라고 했었거든요. 결국 이 차 시험을 합격을 해야 뭐 세무사 라이선스가 나오는 거다 보니까, 그러면은 이제 이 차 같은 경우는 회계학이랑 세법학 같은 경우는 약간 수험 전략을 어떤 식으로 접, 접근을 하셨어요, 두 분들은?
맞습니다. 저는 일단 회계학도 회계학 일 부가 있고 이 부가 있는데 저는 뭔가 법인세랑 재무회계가 성격이 비슷하다 생각을 했고 원가회계랑 부가세, 소득세가 성격이 비슷하다 생각을 해가지고 그 법인세랑 재무회계 같은 경우에는 조금 딥하게 범위를 좀 많이 늘려가지고 최대한 전범위를 공부하려고 했고 그리고 나머지 과목들은 제일 빈출되는 부분만 엄청 많이 보려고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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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게 중요한 게 남들은 한 번 돌릴 때 범위를 낮춰버리면 두세 번 돌릴 수 있으니까 사실 소득세, 부가세 이런 거는 빨리 풀어야 되는 과목이다 보니까 최대한 많이 푸는 거 거기에 좀 집중을.
네. 음. 음. 그래서 빨리 숙달해가지고 문제 최대한 빨리 풀 수 있게끔.
예, 비슷비슷한 문제가 많이 나오니까.
지훈쌤 문제 되게 빨리 푸는 스타일로 하지 않았어요?
예, 저는 거의 시간 남는 스타일.
시험 볼 때도 한 두 번 정도 풀었다가, 그러니까 빨리 풀고 검산했다고 했죠.
예, 예, 맞습니다.
창호쌤 어떤 식으로 회계학 접근했어요?
지훈쌤은 뭐 법인세 다 가져갔다고 했는데 저는 법인세 중에서도 빈출 단원만 접대비나 감가상각비 뭐 이런 자, 자주 나오는 것들만 일단 뽑아서 선별해서 그 단원만 계속 돌리다가 하나?
음. 뽑아서 선별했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책을 사면 맨 첫 번째 페이지에 빈출 단원이라고 이렇게 다 나와 있지 않습니까?
음, 음.
거기에서 빈출 단원들만 먼저 계속 그 단원만 풀다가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오 개년도 기출년 또는 십 개년도 기출년도를 봤을 때 이건 거의 안, 한 번도 안 나왔거나 나와도 한두 번 나왔거나 하는 것은 과감하게 좀 제꼈다는 건가요?
네. 네. 네, 그, 그런 거는 어차피 나와도 제 기간으로 못 푼다고 생각해서 처음에는 그런 것들 다 버리고 빈출 단원들만 계속 돌리다가 어느 순간 한 십 회독 정도 넘어가다 보면 그게 네, 여유가 좀 생기면 그때마다 이제 그 다음 빈출 단원 하나 추가하고 그런 식으로 해서 자주 나오는 것들 회독 늘리는 방향으로 했습니다.
음. 여유가 좀 생기면, 음. 그러니까 자체적으로 우선순위 A, B, C급을 나눠가지고 A는 맨날 돌리면서 최대한 빨리 익숙해지고 A가 다 익숙해져서 되게 빨라졌으면 B에 넘어가고 A, B 누적으로 가고.
네네. 네, 맞- 네. 네. 그리고, 그리고 A가 너무 많이 돌려서 이제 익숙해졌다. 그러면은 틀린 문제만 하고 그런 식으로.
많은 수험생분들이 이거 고민할 거예요. 회계학은. 예를 들어서 회계학 일 부에서 재무 같은 경우는 고급회계 가져갈 것이냐, 법인세, 연결납세 같은 거 해야 되는 것이냐, 소득세, 양도세 가야 되는 것이냐, 그 뭔지 알지?
예.
그다음에 원가는 뭐 그런 거 있잖아. 뭐 표준 예산인가 뭐 표준 원가 뭐, 뭐 이름도 잘 기억 안 나는 불확실성의 의사결정
아, 네.
어, 예.
음,
그런 거, 그런 거를 가져가야 되는지 했을 때 여러분들은 하셨나요?
과감하게 다 버려.
지훈쌤은요?
저는 가져왔습니다.
아, 그래요?
네.
고급회계랑 다 가져갔어요?
저는 재무회계랑 원가회계는 싹 다 가져갔어요.
이번에 재무회계에서 고급 나온 거 있었나요?
고급 기억이 잘 안 나긴 하는데 <laughs> 당...
혹시 합격한 거 맞으세요?
<laughs> 근데 <laughs> 요즘 추세가 고급 회계는 나오는 추세고 불확실성의 의사결정도 최근에 나왔어가지고 예, 요즘에는 조금 지엽적인 걸 많이 묻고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리고 제 생각에는 세무사가 세법도 잘해야 되지만 회계학 일부를 잘해야지 붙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다 가져가는 게 좋다.
음. 아, 그래요. 음. 음. 그럼 본인은 가져갔을 때 나와도 풀 수 있을 정도로 공부를 했어요?
네, 저는 무조건 풀 수, 그러니까 못 풀 것 같으면 아예 안 봤습니다.
아.
아예 날리는 게 낫다.
그러니까 이 두 분 말씀을 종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많이 가져가고 안 가져가고는 이제 본인 스타일 판단할 수 있는데, 적어도 내가 가져간 전략의 과목에 대해서는 나오면 무조건 맞춰야 된다. 너무 점, 문제가 어려우면 틀릴 수 있어요, 물론.
네.
근데 적어도 건드려, 어설프게 건드려가지고 접근만 좀 하다가 깨짝깨짝가 다 못 내는 수준으로 공부할 정도면 아예 건드리지 말아라.
음, 음, 네.
그거 약간 차이일 수 있겠네요.
어, 예.
아무래도 지훈쌤이 한 일 년 정도는 더 공부를 하다 보니까 거기서 약간 전략이 많이 다를 수 있는데, 공통점은 가져갈 거면 제대로 가져가라 라고 요약할 수 있겠네요.
음, 맞습니다.
그러면은 세법학도 한번 이 얘기 나온 김에 좀 넘어가 본다면, 세법학은 암기량이 엄청 많잖아요. 가져가야 될 부분과 버려야 될 부분들을 어떻게 안분을 했는지가 궁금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계산 문제는 버릴 걸 버려도 되는데 세법학은 웬만하면 안 버리는 걸 추천합니다. 그래서 이제 범위를 정해놓고 아침마다 이제 스터디원이랑 전화하면서 서로 이거 말해봐 그러면 말해보고 그런 식으로 주고받고, 그리고 저는 세법학은 인출이 제일 중요하다 생각을 하는데, 근데 계속 쓰다 보면 이제 아프니까 저는 타이핑 치거나 아니면 수기로 쓰거나 그거를 아무리 힘들더라도 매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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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를 이제 일어나서 바로 한 게 그 작업이라고 했지.
예, 예, 맞습니다.
아.
예.
창원쌤은 어떻게 접근했어요? 왜냐면 시간이 더 촉박했잖아요. 왜냐면 세법학 공부하는 거는 삼 개월밖에 공부를, 삼 개월도 못할 정도였을 거야.
일 차 붙기 한, 아, 일 차 시험 한 달 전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건드리기 시작해서 한, 했으니까.
어. 아니, 일 차 시험 보기 전부터 세법학을 봤어요?
그러니까 일 차가 너무 잘 풀리다 보니까.
그러니까 얼마나 세무사 시험이 아무것도 아닌 거로 시작했으면.
<laughs> 아, 그러니까 겹치는 세법학 부분을 했- 먼저 시작을 했는데, 네, 한 사 개월 좀 넘게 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어, 대단하다. 그러니까 사, 오, 사, 오 개월 정도 한 건가, 그러면?
저는 근데 이것 타이핑 치는 거? 이것도 시간 아깝다고 생각해서 구슬 스터디로 그냥 말로 뽑자.
그래서 빨리 붙었구나.
음.
그래서 저는 시험 치러 가기 전까지 손으로 써본 게 한 번인가?
음.
밖에 없었거든요.
아, 정말?
네, 시험장에서 쓴 게 두 번째였습니다.
어.
세법학.
세법학 일 부랑 이 부랑은 접근 방법을 어떻게 달리하는 게 좋아요?
이 부가 아무래도 좀 암기할 게 좀 많고 일 부는 암기 플러스 이해가 필요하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일 부 같은 경우에는 강의를 좀 더 한 두 번 들었어요.
음.
그리고 이 부는 강의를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빨리 쳐내고 차라리 암기를 많이 하자.
내가 스스로 더 그냥 외우는 게 중요하니까.
네, 일 부는 왜 이 법이 이렇게 제정됐고 뭐 어떻게 되고 이런 거를 다 이해하려고 했던 게 나중에 가서는 조금 아, 좀 크게 작용, 암기하기도 편하고, 근데 이 부는 사실 암기, 이거 이해하면서 암기하기에는 양이 좀 많고 그리고 빨리 쳐내야 되는 게 있기 때문에 암기 위주로 하는 게 좋다.
아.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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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조특법은 각각 몇 개씩 가져갔어요?
저는 사십 개 정도 가져간 것 같습니다.
사십 개. 그럼 사십 개 외에서 나오면 어떻게 하려고?
그럼 뭐 틀려야죠. <laughs> 내년을 기약하자.
어. 또 이런 경우 있잖아요. 이제 시험이 이 차 시험이 내일이야.
네.
그 전날에 잠도 못 자고 컨디션 관리도 되게 중요하고 막상 평상시에 관리 잘하다가 시험 당일날 컨디션 관리 못 해가지고 시험 망친 경우도 있잖아요.
아, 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시험 치기 한 달 전부터 그 시험 시간표대로 똑같이 살았어요.
음.
그래서 그 시간에 맞게 그 과목을 공부를 했고 저는 좀 잘 잤습니다.
음. 잠은 잘 잤어요? <laughs> 우리 사무실에서도 이제 일한 지 한 한 달 다 돼가잖아요.
네.
십이월 초에 왔으니까 한 달 정도 일해보니까 어때요?
네.
필드랑 공부하던 거랑 좀 확실히 좀 다르고 좀 많이 어렵나요? 아니면?
공부했던 게 다 적용이 되는 것들이라서 어떻게 공부를 했냐가 좀 중요한 것 같고 그대로 이어지는 것도 있고 물론 다른 부분도 있는데 나중에 필드에 와서도 노력을 한다면 조금 적응해 가기에 편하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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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은 재미있어요?
전 너무 재밌습니다.
아. <laughs> 창호쌤은 어때요? 어쨌든 이제 한 이 년 정도 일하면서 이제 볼 거 못 볼 거 다 보면서 이제 한 두 바퀴 돈 건데.
네. 음, 약간 그래도 힘들 때 힘들더라도 그 신고 기간 딱 끝나고 나면 막 이 정도 세금까지 줄여주셔서 막 고맙다는 식으로 말씀해 주시니까 그런 데서 또 보람이 있고, 제가 하는 만큼 결국에는 나중에는 제 돈벌이로 이어진다는 생각을 가지게 됐, 되니까 좀 더 동기부여도 생기고, 그래서 뭐 세무사 직업 만족하고 이런 네, 재밌죠.
음. 음. 일은 재미있어요?
<laughs> 재밌습니다. 네.
근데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저희가 오늘 촬영 준비해서 여러 가지 말씀 전달드리긴 했는데 구체적으로 궁금하신 부분들이 되게 많이 있을 수 있을 거예요. 저희가 오늘 다루지 못한 주제들에 대한 추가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 하면 저희가 또 다음 기회에 다시 한번 그 못 다룬 주제에 대해서 다시 준비한 시간 가지고 올 테니까요. 오늘 이렇게 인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